얘네 세 개가 항상 똑같대요. 항상. 항상 같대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삼각형을 막 그지같이 막 그려도 변 대 사인이랑, 그러니까 사인분의 변, 사인분의 변, 사인분의 변 다 같은 값이 나온대요. 그 값이 얼마인지 모르죠. 네, 변의 길이랑 사인 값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자, 근데 심지어 자, 사인분의 A, 사인, 사인분의 뭐 B, 사인분의 C가 심지어 이 외접원의 반지름을 large R이라고 했을 때 외접원의 반지름의 두 배랑 같대요. 그러니까 외접원의 지름이랑 같대요. 항상. 항상. 이거를 증명할 수가 있긴 해요. 이게 이제 사, 이게 어차피 외접원이 나옴으로써 원주각 가지고 증명할 수 있는데 귀찮으니까 안 하겠습니다. 진짜 안 해도 돼요. 네. 그러니까 원주각을 활용해서 이제 증명하면 되거든요. 예를 들어 large A각에 대한 large A랑 sin A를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지름 진하게 딱 딱 치면 여기가 A거든요. 또? 그럼 이제 여기가 직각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나와요. 답, 답이 그러면. 잘 봐봐. 이알분의 small a가 sin A잖아, 그치? 그럼 저 공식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근데 이제 이거까지 몰라도 돼요. 몰라도 되니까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 저걸 외워야 되겠죠? 대변대각 마주보는 각에 대한 사인 값분의 변의 길이, 사인 값분의 변의 길이, 사인 값분의 변의 길이 다 똑같고 그게 하필이면 또 지름이랑 같다입니다. 이걸 일단 외울 거고, 자, 두 번째로 이게 이렇게 나오니까 원래 당연한 얘기거든요. 잘 들어보세요. 어, 그러니까 변의 비는, 세 변의 비는 사인 값의 비랑 같습니다. 이것도 외울게요. 이거 두 개만 외울게요. 잘 들어봅시다. 그럼 잘 들어보세요. 내가 사인 법칙 써 이러면은 봐보세요. 음, 그 제가 공식 외운다 했죠. 어떻게 공식이 나올 거냐면 그냥 사인 법칙밖에 없을 거예요. 이 글자밖에 없을 거예요. 원 그리고 삼각형 그리고 각도랑 변의 길이 다 문자 표시하고 마지막에 반지름까지 잘 표시해놓고 공식 두 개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모든 변의 비는 사인의 비와 같다. 사인 법칙 두 개만 할게요. 매너로. 맞죠? 참고로 밑에 있는 거는 식이, 책이 없죠? 왜 없냐면은 위에 거 알고 똑같으니까요. 근데 어쨌든 간에 자, 이 두 개를 다 쓰게 만들겠습니다. 그림과 예예요. 당연히 틀리면 그림도 열 번입니다.
네, 저거 말고 다른 것도 있어요.
다른 게 있냐고요?
아니, 다른 것도 다른 것도
다른 거 있냐는 게 뭔 뜻이지?
아니, 식이
공식이 더 있냐고요? 아, 있긴 있죠. 있긴 있는데 그거는 네?
다른 것도 있다고 말하시길래 이것만 한다고 말씀하시길래.
네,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는데 그건 가비엘이라는 건데 그건 나중에 그 함수할 때 합시다. 함수. 공수 이에서 먼저 배웁시다. 네, 가비엘이라는 게 있어요. 그건 사실 이 공식과는 관련이 없죠. 자, 두 번째 코사인 법칙입니다. 얘들아, 미리미리 잘 써놔야 돼. 한 번은 쓰고 한 번은 외워. 특히 도형 그리는 거 대충 그리는 놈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싹 다 열 번이다. 알았지? 어. 야, 말했다. 아, 이거 해놓고서는 에이비씨 써놓고서는 어? 나 여기 B라고 해야지. 이러면 틀리는 거야. 분명히 얘기했다. 대변대각 맞추라고. 분명히 얘기했다. 자, 코사인 법칙은 쉬워요. 하나만 외우게 만들 거예요. 자, 여기 에이비씨를 할게요. 얘는 원이랑 관련이 없어요. 아, 코사인 법칙은 그냥 그러니까 외접원이 나오면 사인 법칙이랑 관련이 있는 거고, 원이 안 나왔고 막 길이가 많아요. 뭐 변의 길이를 많이 줬어요. 그러면 코사인 법칙인데 그건 나중에 해보고, 코사인 법칙은 간단합니다. 이것만 외울게요. 자, 만약에 내가 A라는 각도의 코사인 값이 궁금해. 얘가 과연 백이십 도 되나봐. 잘 모르겠어. 코사인의 A는 외우는 거 어렵지 않다? 야, 봐봐. large A잖아. 그럼 나머지 애들이 좀 주로 나와. 두 배의 비씨분의 나머지 애들 A 말고 또 B제곱 더하기 C제곱 나머지 애들이야. 나머지 제곱 빼기 본인 제곱이야. 이게 지금 코사인 법칙이야. 이것만 외울 거야. 야, 멍청이가 아닌 이상 잘 들어봐. 내가 코사인 B를 구해달라 그러면 B를 제외한 나머지가 분모에 오고 B를 제외해서 나머지 두 개의 제곱 더한 게 분자에 오고 본인 거 제곱 빼면 돼.
네.
그치? 이거 하나만 외우면 나머지 공짜야. 얘기했다. 나 요거 하나만 외우게 시킨다고 했다. 분명히 얘기했는데. 코사인 법칙 증명이 다 되는 공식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래요. 뭐로 할까? 음, 어, 삼, 오, 육을 해볼게. 자, 이런 애가 있대. 자, 여기, 여기 코사인 값이 궁금해. 세타라고 할게. 그럼 코사인 세타는 잘 들어봐. 세타 각도 이 각도니까 이 변이 아니라 얘네가 먼저 나와야지. 얘랑 관련된 변이 좀 나중에 나올 거야. 자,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오분의
맞아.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오분의 세타랑 관련 없는 변들 마주보는 거 말고. 자, 육의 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러면은 이 세타에 대한 코사인 값 나온다. 계산 좀 해볼까? 얼마냐 이거? 사십일이 아니네.
팔십, 육십, 육십일, 육십일, 네, 육십일, 육십일,
육십일 아니야? 육십일에 이거 빼니까 오십사야?
네, 오십,
아, 오십이지. 왜 이러냐. 오십이지? 자, 이거 두 개 사 까자. 십삼.
오십.
십오분의 십삼이네? 음, 코사인 세타 값이 십오분의 십삼이래. 어, 선생님 이런, 이런 코사인 값 처음 보는데요. 뭐 이 세타가 그 니네가 알고 있는 특수각이 아닌가 보지. 삼십, 사십오, 육십이 아닌가 보지. 어, 하지만 코사인 세타 값은 구할 수 있다. 이렇게. 세타 이 각에 대한 코사인 값 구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활용하는 게 코사인 법칙입니다. 자, 코사인 법칙은 식을 하나만 외우면 돼요. 자, 이제 이것도 지울게요. 썼으니까. 또 외워야 될 건 삼각형의 넓이인데요. 야, 이 넓이까지만 하면은 잠깐 쉬는 시간 줄게요. 알았지? 그러니까 좀만 힘내. 오 분도 안 남았어. 자, 야, 삼각형의 넓이는 원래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야. 너네가 삼각형을 일단 만약에 그리게 되면 일단 무조건 대변대각 다 표시하는 거야. 이거는 기본이야. 알았지? 이건 중삼 때 했던 거야. 넓이 뭘로 해볼까? 이거 A를 대표로 할게. 자, 넓이 구하려면 이분의 일에 양변,
네, 곱하고 사인.
예, 끼인각의 사인 값이죠. 당연하게도 이거 하나 알면 양변 끼인각, 양변 끼인각 다 할 수 있죠. 이분의 일의 넓이입니다. 원래 밑변 곱하기 높이도 쓸라 했는데 오늘 좀 간단히 시험 보고 싶으니까 하나만 할게요. 자, 사각형 말고 평행사변형의 넓이에요. 야, 잘 들어봐. 사각형 넓이 쓰는데 그림 안 그려놓고 이것만 띡 썼다. 틀렸습니다. 아시겠어요? B랑 C가 무슨 변인데 A가 무슨 변이고. 어, 비씨의 A각 이러면 넓이 안 나오잖아. 다 표시하셔야 돼요. 평행사변형은 별게 없어요. 그냥 평행사변형 대충 쓰면 돼요. 대충 쓰면 되고 얘는 그냥 각도 따로 안 쓰고 여기를 세타라고 쓰겠습니다. 그냥 A, B라고 쓸게요. 알았죠? 야, 근데 세타가 어딘지 표현을 해줘야지 내가 답을 맞출 거니까 이것도 그림 똑같이 그려. 얘는 내가 각의 이름 안 썼다. 그냥 변의 길이랑 세타만 썼어. 아, 이런 건 괜찮아. 여기 X랑 Y라 해야지. 괜찮아. 어, 여기 뭐 세타 말고 알파라 해야지. 괜찮아. 근데 표현은 해야 돼. 잘 들어봐. 넓이 그냥 에이비의 사인 세타인데 이유가 뭐냐면은 반을 딱 쪼개면 야, 이 친구 넓이가 설명 얼마냐?
이분의 일 A B 곱하기 사인 세타.
맞아요. 얘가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죠. 그게 두 개 있잖아요. 됐죠? 어려운 게 없죠? 어, 코사인 법칙 지우고 마지막 거는 증명은 일단 그냥 사각형 넓이인데 일단 증명할게. 이러면 끝난다.
자, 아무렇게나 찌그러진 사각형이 있다고 칩시다. 제가 얘의 넓이가 궁금한데 이 찌그러진 아이의, 자, 이 친구는 사실 대각선을 좀 알면 좋아요. 대각선을 알면 좋습니다. 제가 끼인 각 중에 예각을 세타라고 할게요. 뭐 둔각 말고 예각이 편하니까. 자, 들어보세요. 이 전체 길이가 x, 이것도 표현해야죠. 이 전체 길이를, 아 미안, a라고 할게. 전체 길이를 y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각선 두 개의 기-, 아, 뭐야, b라고 할게. 아, 대각선 두 개의 길이를 에이비라 표현한 거죠. 마찬가지예요. 네이밍 없는데 공식만 쓰면 답 없습니다. 자, 이 사각형 전체의 넓이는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거든요. 신기하게도. 그쵸? 뭔가 삼각형 넓이랑 똑같죠? 왜 그렇게 됐을까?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 외워야 되겠죠? 마지막 거니까 집중하시고. 제가 이 조그만 길이를 x라고 하고요. 이 길이를 y라고 하고요. 이 길이를 z라고 하고요. 이 길이를 w라고 해보겠습니다. 제가 요 넓이가 궁금해서 요 넓이를 구하려고 보니까 이분의 일의 엑스제트의 사인 세타예요. 양변의 끼인각이에요.
네.
자, 더하기 제가 이번엔 요 넓이를 구해보려고 보니까 이분의 일의 제트와이의 어, 사인의 몇 도예요?
팔십 마이너스
네, 백팔십 마이너스 세타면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고 쓰는 게 좋겠죠? 변환해 볼게요. 사인의 파이니까 사인 세타 몇 사분면?
이사분면.
이 사분면. 그러니까 사인 양수 나오겠네요. 그냥 사인 세타랑 똑같네요, 이 친구.
네. 네.
됐죠? 자, 그 다음 거 이쪽 변 해보니까 세타랑 마곡지각이에요. 자, 이분의 일 와이더블유에
사인 세타.
사인 세타죠. 밑에 거 넓이. 자, 위에 거 넓이 이분의 일 엑스더블유에
사인.
사인 세타 할게요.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인데 그거 사인 세타로 바뀐다며. 자, 제가 한번 얘네들 한번 묶어볼게요. 이분의 일에 z의 사인 세타가 똑같거든요. 이분의 일에 z의 사인 세타. 그럼 x 더하기 y가 나오죠. 얘네들 묶어볼게요. 뒤에 거 두 개. 이분의 일에 w가 같네요. w의 사인 세타가 같으니까. 어? x 더하기 y네요. 자, 이번 얘네들을 묶어볼 건데 이분의 일의 사인 세타의 엑스와이가 같네요. 그쵸? 그러니까 이분의 일에 x 더하기 y의 사인 세타가 같고, 자, 이쪽은 제, 하면은 좀 쓰자. 앞에다 쓰자. 같고, 그 다음에 여기 Z랑 W만 더하게 되겠네요. 아니, 묶어주는 거잖아요. 똑같은 거. 아, 마무리 해보니까 이분의 일에 X 더하기 Y랑 Z 더하기 W의 사인 세타인데 X 더하기 Y가 얼마야? A네.
네.
Z 더하기 W 얼마야?
B.
어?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네? 내가 뭐, 이 사, 사각형의 넓이를 이 삼각형 네 개로 쪼개가지고 더해봤잖아, 다.
네.
묶고 묶어서 합쳐보니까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네. 이해하셨어요?
네.
여기까지만 외우시면 됩니다. 이거 증명은 몰라도 돼요. 지울게. 증명 몰라도 그냥 니네가 한번 해보고 싶으면 해봐. 왜 저러냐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한번 쓱 해보면 되잖아. 자, 넓이 세 개 간단하죠? 사인 법칙 두 개, 코사인 법칙 하나. 도형은 무조건 다 그리고 표시합니다. 변. 지금 몇 시냐면요, 오십삼 분이잖아요. 제가 외우는 시간 포함해서 네 시 오 분에 시작을 할게요. 아, 좀 더 줘야 되나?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 할게요. 오면은 딱 오 분만 시험 볼 거예요. 딱 오 분. 오 분도 많이 준 거다. 개당 일 분이니까. 딱 오 분만 시험 볼 거고 오 분 끝나고 거들 거예요. 네. 알았죠?
그림 그리는 것도 그래야 이게 알겠어요.
그렇다니까 민혁아.
네.
안 그리면 열 번이야. 근데 그게 궁금하면 안 그려봐. 열 번 쓰면 되지.
아니.
그쵸? 네. 자, 잠깐 쉬겠습니다.